잡치기!
최정만! 지금 뿌리치기 자세도 됐는데요. 그대로 쓰러뜨립니다.
<laughs> 장사가 너무 도망을 많이 다녔어요.
네.
공격을 하는 듯 하면서도 샅바를 잡지 못해서 상대방한테 힘이 전달이 안 된 상황이거든요.
그렇습니다. 네.
그거를 이용한 최정만 선수는 정말 마무리까지 잘했어요. 상대의 중심이 흐트러지는 부분을 정확하게 짚고 잡치기 마무리 정말 잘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마지막에 저 상체를 안 눌러줬으면 또 돌아갔을 수가 있거든요.
네.
황성희 장사하고 김민정 장사 경기 마냥.
네.
저게 정말 중요합니다.
와, 대단합니다, 진짜.
상대가 끝까지 지면에 달 때까지 눌러주는,
역시 강력한 또 우승.
정말 저건 잘한 겁니다.
들배지기!
더 정확합니다.
잡치기!
<laughs>
최정만 장사!
그래서 4강에는 정석진 선수, 전도원 장사, 김민정 장사, 최정만 장사가 4강에 안착을 했네요.
네. 네.
오늘 큰 이변이 많았고요.
네.
4강 경기 또 재밌게 기대해 볼 만도 합니다. 야, 최정만 선수의 저 들배지기 한번 보십시오.
아.
덧걸이 오는 거를 정확하게 허리 동작을 튕겨내서 상대의 엉덩이를 실어가지고요.
네.
정확.